싸발, 싸발, 싸발.
나의 형제는
그 가방 어디가 만들었는지 참 튼튼하네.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아, 인정. <clears throat> 피 좀 채워야 돼.
오케이. 우리 팀 뒤질 거 내가 다 뒤져서 이제 셌다. 정말 셌고요. 아, 또 뒤지나, 나. 심각하노.
갈라버려.
저 일단 또로포 좀 먹고 예.
아, 네.
흩어져라.
이쪽이 위험.
흩어져라.
해본다.
흩어져라. 갈라버려.
까마귀 존내 쪼르.
바이바이.
와!
어둠이 드리운
어라? 잘 가고.
방해꾼 사라져라.
올라가고. 아, 알았어, 뭐. 알았어.
어, 졸라 잘해.
저기야.
와, 싸발. 저런 데를 지원을 가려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눈을 뗄 수가 없어. My, my eyes stay on you.
갈라버려.
오케이, 일단 하나 컷이고요.
바이바이. 갈라버려. 흩어져라.
아, 바쁘다, 주워 먹기가.
와, 비율 많이 넣었다.
더 좋은 건?
뭐?
<clears throat> 어.
그러네.
<clears throat>
하마터면 탱미질 할 뻔.
저기야.
나 그때 죽음을 감수하고 때려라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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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대 오케이, 해.
흩어져라. 좋은 기회를 주지.
불러라, 이 새끼야. 나 읽혀버렸어.
저기야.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여기 간다.
갈라버려. 저기야.
방해꾼은 사라져라.
무서워.
앞에 마틴 있었다?
공이적이라는데? 가까이 오지 마.
저기야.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laughs> 아야.
바이바이. 저항해도 소용없다.
가까이 오지 마. 공포탄, 공포탄. 아, 티아나 갈까? 오케이, 티아나 가줄만 하다.
더 좋은 거 잘했어.
아, 몽슈가 립도 양보해주고. 팔자가 좋네.
흩어져라. 갈라버려.
가시. 와, <laughs> 와, 뭐고?
와, 뭐야.
이거 뭐, 그거 아이가.
방해꾼은 사라져라.
손 났노?
흩어져라. 갈라버려.
게임이 이상해요. 나스캔.
갈라버려. 흩어져라.
크크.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아, 왜 이렇게.
몽슈 돌진, 몽슈 돌진. 와우.
갈라버려. 저기야.
오, so 홀리 쉣. 나 스캔 당했다.
내가 잘못한 건가?
이런. 흩어져라. 어두이 드리운다. 바이바이.
완전 멋있어.
그래? 핵이노? 구멍.
근데 정면에 있어, 친구들.
방해꾼은 사라져라.
오.
저, 크로.
오이?
소용없어.
사시가. 오?
저기야.
오? 어.
끝일 거야.
멋있었다. 어, 멋있었네.
I'm sorry.
빠빠빠.
가방이 강력한데? 열일하네. 동양끈. 아이작 주먹이 너무 세더라고. 발사!
살려주세요.
역시 그노밖에 없구만.
봤다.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와우. 와, 진짜 세네. 어, 뭐,
완전 멋있어.
갈라버려. 갈라버려.
아, 몽슈텔라. 숨이 가쁘구만.
흩어져라. 더 좋은 건?
야밀리야. 아, 에.
흩어져라. 저항이 소용없다.
어, 싸발.
크로.
아, 맥시멀 풀. 따스. 지뢰가 원코 더 있을 줄은 몰랐어요.
갈라버려. 흩어져라.
멋있대.
크로. 약하네.
엠테르도 날아온다. 우와!
흩어져라. 도망쳐봐. 저기야. 갈라버려.
영이 칭찬하다 말았는데?
흩어져라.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빠진데?
갈라버려.
타워나 따야겠다.
저기야. 갈라버려. 더 좋은 건?
음.
갈라버려. 저기야.
쫄로 갔네.
What?
아!
어둠이 드리운다.
야, 약간,
방해꾼 사라져라.
와, 이거 꺼냈었어?
바이바이.
낚시낀 줄 알았는데.
흩어져라. 더블 킬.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어, 그거 어떻게 했지? 분명 똑같이 눈파 삼전이었네.
저기야.
여기부터. 아, 겁내 세지. 아, 나.
더 좋은 건? 저항해. 소용없다. 흩어져라. 방해꾼은 사라져라. 흩어져라. 갈라버려.
까르릉, 까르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나가요.
갈라버려. 저기야. 저기야. 흩어져라.
으아!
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 더러운 손 치워.
우와!
바이바이. 저기야.
어, 나한테 와.
어, 머너, 머너, 머너!
나의 형제를.
<laughs> 수발. <laughs> 머너, 머너, 머너. 둥둥탁. 해본다.
어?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와,
우와, 씨.
존내 잘해. 홀리 쉣이야. 무상용으로 딜을 십구 점 오나 넣었어? 근데 윤지가 죽었는데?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윤지는 어디 있었? 언제 절로 왔담? 나도 왔어용.
비비, 크로.
뭐노 이거?
방해꾼은 사라져라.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비비, 갈라버려. 저기야. 더 좋은 건?
어? 아이작 소리 난데? 확인 확인 확인.
갈라버려. 어둠이 드리운다. 흩어져라. 갈라버려.
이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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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끊어지.
흩어져라.
아,
흩어져라. 비비, 갈라버려.
완전 멋있어.
네 번이나 죽었어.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버렸네.
그거 알지?